마지막 날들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 욕심에 따라 살면서 조롱하며 말합니다. 그가 온다는 약속이 어디에 있느냐? 참으로 조상이 잠든 때부터 모든 것이 창조의 처음부터 있었던 것처럼 그대로 있다. 그러나 지금 있는 하늘과 땅은 동일한 말씀으로 보존되어 있으나 불경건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지켜졌다가 불에 탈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이여, 여러분은 이 한 가지를 간과하지 마십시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님께서 약속을 더디 지키신다고 생각하지만 주님께서 더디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참으시는 것입니다. 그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이 도둑처럼 올 것입니다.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구성 원소들이 불에 타서 풀어지리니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분의 약속대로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니 거기에는 의가 깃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이여, 여러분은 이런 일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티 없이 흠없이 평안하게 그분에게 보이도록 힘쓰십시오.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와 마시아의 은혜와 지식 안에서 자라십시오.